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길로 걷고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의 명령을 지키라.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좋은 땅, 시냇물과 샘물이 있고 골짜기와 언덕에 냇물이 흐르는 땅에 들여보내실 것이다. 신명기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. 주님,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시대에 사는 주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. 온라인 수업을 듣는 자녀를 지혜롭게 시간과 학습량을 관리하고 또 성장기 자녀에게 필요한 영양가 있는 음식을 챙겨주고 있습니다. 먼저 주부들이 여호와의 길로 걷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명령을 지키게 하소서. 그리할 때 시냇물과 샘물이 있고 골짜기와 언덕에 냇물이 흐르는 좋은 땅에 거하게 될 것을 확신하며 자녀를 축복하게 하소서.